한국에선 친일파 혹은 전범으로 평가받지만 인도네시아에선 독립영웅인 양칠성, 혹시 들어보셨나요? 양칠성은 전라북도 완주 출신으로 일제강점기 일본군의 자원 입대해 포로수용소 감시원으로 활동했습니다. 당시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조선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부정했다고 합니다. 그의 동료들 역시 그를 골수 친일파로 기억했다고 하죠. 그는 일본 패망 이후 귀국하지 않고 인도네시아에 남아 코마루딘이라는 이름으로 독립군에 가담했습니다. 이후 네덜란드 식민군과 싸우다 천구백사십구 년 총살당했고 사후 인도네시아 정부는 그를 외국인 독립영웅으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현재 자카르타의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있으며 묘비에는 코마루딘 양칠성, 코리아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조선민족의 정체성을 부정했던 친일파 혹은 전범. 그러나 인도네시아에서는 독립을 위해 싸운 영웅으로 기려지는 양칠성. 그의 삶은 역사의 복잡한 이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